청주 서원구의 이광희입니다. 공항공사 사장님, 직무대행님.
네.
네네. 공항 운영검사는 공항 운영 증명과 안전, 운영의 적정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매년 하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제가 그 공항 운영 증명 발급 이후에 그 매년 국토부로부터 받는 항공사로부터 2008년 이후에 공항 운영검사 체크리스트 결과를 좀 받아봤습니다. 그랬더니 체크리스트에는 2008년, 2009년과 2023년, 2024년 체크리스트만 받았습니다. 이게 매년 다 있지 않나요? 근데 왜 이렇게 줬을까요? 계속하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. 제출된 자료를 보면요. 2008년과 2009년에는 착륙대, 유도대 및 활주로 종단 안전구역 관리 항목에 충격 시 부서지기 쉬운 형태인가라는 그 항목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또 하나는 그 6번에 허용된 설치물의 단차가 7.5cm를 초과하고 있는 곳은 없는가?
예.
2008년과 2009년도엔 있었어요. 그죠?
네.
보이시죠?
네.
근데 이 당시에 모두 만족 판결을 다 받았습니다. 그런데 2023년과 2024년에 저 두 개 항목이 빠집니다. 그리고 불법 장애물은 없는가로만 정리가 돼요. 콘크리트 둔덕과 관련된 얘기인데 왜 저게 빠졌을까요? 저대로 하면 6번과 7번은 적정이 아니라 부적정인 겁니다. 그죠? 지금 2008년, 2009년도까지는 점검을 하고 있었어요.
저 의원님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저 점검은 저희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.
누가 합니까?
예, 국토부에서 하고 있습니다. 예.
국토부 이거 답변 좀 해주세요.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. 잠깐 시간 좀. 이거 누가 뺐습니까?
의원님, 그 방금 말씀해 주신 내용 중에서 2008년하고 9년은 국토부 본부에서 시행을 했고요.
네.
2023년과 24년은 부산지방항공청에서 검사를 한 겁니다. 그래서 그 2008년, 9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본부에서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.
예, 그 답변을 좀 해보시죠. 그 당시에 그 적정이라고 만족이라고 나왔는데 맞습니까?
예, 그 23년,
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높지 않았습니까?
23년, 24년에 대해서 만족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맞습니다.
아니, 2008년, 2009년 얘기고요. 2023년도에는 아예 그 항목이 없다니까. 만약 이 항목대로 왔으면은 10년, 12년, 14년 동안 계속 불법적 둔덕을 설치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거에 대해서 빨리 항공실장 나와서 빨리 말씀해 주세요. 뭡니까?
그 2008년에 체크리스트에 부러지기 쉬운 형태인가 해서 체크를 S, 아마 S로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. 근데 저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세밀하게 점검을 안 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.
아니 그러면 언제부터 이게 바뀌었냐고요. 이게 두 가지 항목이 언제부터 빠졌냐고.
예, 2009년에 본부에서 하다가 2009년에 지방청으로 넘어갔고요. 그 의원님 이제 말씀하신 중간에 자료가 없다는 거는 제가 지방청으로부터 체크리스트 보유 여부를 확인했는데 자료 자체가 이제 보관이 안 돼 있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왜 그게 안 돼 있냐고요. 지금 이게 문제 아닙니까? Localize 문제는 둔덕 문제는 이게 문제 아니에요. 제가 회의가 한 번 더 있습니다. 저희들이. 그때까지 그와 관련된 자료를 어떤 식으로든 어디서 어떤 식으로 빠졌는지 부산항공청에서 뺐는지 어디가 뺐는지 확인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